검은이만 뱉어.
시끄러워 죽겠네.
아, 주영아, 할머니 머리에 뱉으면 어떡해.
퇴! 우리 할머니 아니야. 엄마가 그랬어. 우리 집 하인이라고.
애한테 그렇게 가르쳤니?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요? 가위로 잘라버리면 되잖아요.
<laughs>
얼른 필살기 써.
주영아! 주영아! 어서 봐봐, 어서! 주영아, 괜찮아?
이리 줘요.
아! 아!
왜 그래?
어머님은 앞치마 두르고 마스크 끼고 애 만지라고 했잖아. 애가 시골 사람 더러운 병이라도 걸리면 어떡해?
검사해봤어. 난 건강해. 손도 씻었고.
시골에 병균이 얼마나 많은데 씻는다고 없어지겠어요? 소독까지 해야죠. 많이 뿌려야지. 우리 아들은 절대 더러운 병 옮으면 안 돼.
됐어. 엄마, 내가 분명히 앞치마 사줬잖아요.
난 애가 주전자에 데일까봐 급해서 그런 거잖아.
당신도 집에 있으면서 애 좀 잘 챙겨.
뭐야? 지금 날 탓하는 거야? 어?
아,
윤서야, 얘는 그런 뜻이 아니라.
저리 가요. 우리 부모님은 사업가야. 당신은 고작 예물 육천만 원에 육십 평도 안 되는 집으로 나랑 결혼했잖아.
왜 또 그 얘기야?
왜 또? 당신 집이 가난해서 파출부를 못 쓰니까 이 노인네가 집안일을 해서 내가 이렇게 힘든 거잖아.
윤서야, 난 요즘 집안일에다가 뒤치다꺼리까지 하느라 잠도 편히 못 잤어.
됐어요. 윤서가 이렇게 싫다는데 그만 시골로 내려가요.
현아, 평생 모은 돈으로 이 집을 마련해줬는데 날 내쫓으려고?
다 엄마 때문이잖아. 나도 윤서처럼 집안이 좋았으면 처가에서 주눅들 일도 없지.
그래, 오늘 일은 내 잘못이야. 갈게. 우리 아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회장님, 유진철 일가는 구속되고 이제 유성그룹은 회장님뿐입니다.
사촌 형은 재산 때문에 우리 세 식구를 죽이려고 했어. 오 년간 숨어 살던 날들이 드디어 끝났지. 근데 그들이 우리 아들을.
아니야. 원희는 복받은 아이니까 별일 없을 거야.
우리 원희를 구해준 사람은 전 재산을 주서라도 보답할 거야.
할머니.
얘기했잖아. 밖에선 아는 척 말라고. 애들이 할머니가 폐물 줍는 걸 알게 되면 비웃을 거야.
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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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누구야?
우리 할머니야. 세상에서 제일 좋은 분이야. 폐물 주워서 날 키웠어.
참 대단하시다.
너희들 다 마시고 그 빈병 나한테 줘야 해.
할머니. 여기요.
고마워. 자, 오늘 많이 주웠어. 이따가 할머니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할머니, 나...
어, 아, 원아, 왜 그래, 원아, 원아, 원아.
이 병은 천성적인 겁니다. 완치되려면 당장 간이식을 받아야 해요. 아이의 부모도 이 병 때문에 버렸을 겁니다.
조직검사 결과 나랑 일치해요. 내 간을 줘요.
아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워낙 연세도 있으시고 간이식 수술은 위험한 수술입니다. 친손자도 아닌데 이 아이 때문에 목숨까지 잃으실 겁니까?
원희는 나한테 친손자나 다름없어요. 집도 팔았고 수술 꼭 할 거예요.
아니, 집까지 파시고 앞으로 어디서 지내시려고요?
원희랑 함께 있으면 어디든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집을 팔아도 겨우 수술비에 불과하고 추후에 치료비도 있어야 한다고요. 저희가 조금씩 모아봤습니다. 작은 성의니까 편하게 받아주세요.
이건 안 돼요. 못 받아요.
받으세요. 어이, 아이고, 아유, 어머님 이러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해요.
아유, 아유, 어머님 이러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일어나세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할머니.
이리 원아. 선생님께 인사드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야, 일어나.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어서 일어나거라. 그래.
감사합니다.
원아, 너 할머니한테 감사드려야 돼. 우리도 할머니 마음에 감동받은 거야.
할머니 고마워. 할머니 울지 마. 할머니, 나 죽어?
무서워하지 마, 원아. 할머니는 저승사자와 싸워서라도 널 꼭 살릴 거야.
회장님, 소망병원에 남자애가 입원했는데 도련님과 똑같은 옥을 지니고 있었답니다.
진짜?
네, 그동안 입양되었고 방금 간이식을 받았답니다.
얼른 헬기 준비해. 당장 우리 원희하고 은인을 데려오자.
네.
아, 계셨네요.
선생님, 원희는 어때요?
수술은 아주 성공적이에요. 원인은 보름 뒤면 완전히 회복될 겁니다. 하지만 할머님은 회복 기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제 전 재산입니다.
아,
원희가 잘 회복되도록 제일 좋은 약을 써주세요.
걱정 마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카드가 정지됐는데요.
어?
그럴 리가 없는데 다시 확인해 주세요.
엄마! 이렇게 큰일을 왜 얘기를 안 했어?
괜찮아. 의사가 그러는데 한 달 뒤에 퇴원하래.
수술 얘기가 아니라 어떻게 말도 없이 집을 팔 수가 있어요?
원희가 수술해야 했어. 그 애를 살리려고 집을 판 거야.
친손자는 안 챙기고 집 팔아서 주워온 애 살리다니 그의 목숨이 뭐라고?
내가 주영이를 언제 안 챙겼어. 지금까지 일하고 빈병 주워서 번 돈을 전부 너희들한테 줬잖아. 큰 집도 주영이한테 주고 그 시골집은 나랑 원희 집이잖아.
어머니 친자식은 이 사람이잖아요. 어머니 돈은 다 우리 거니 이 돈은 우리가 가져갈게요. 마침 사고 싶은 가방이 있었는데.
안 돼, 이건 치료비야.
이 돈을 가져가려면 이제라도 애 하나 낳아보세요. 그럼 이 돈 줄게요.
안 돼, 이리 줘.
가자.
나한테 사백만 원만 줘. 난 치료 안 해도 되지만 원희는 치료받아야 돼.
둘 다 치료하지 마요. 어머니 연세에 살면 얼마나 더 산다고. 그 꼬맹이가 죽으면 가는 길 외롭지 않잖아요?
아, 현아, 현아, 엄마 좀 도와줘.
엄마! 이건 윤서 말이 맞아. 내가 전에도 말했잖아. 그 애를 입양하지 말라고.
부탁이야, 현아. 제발 부탁할게.
매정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사만 원 줄 테니 그 꼬맹이 납고람이나 사두시면 되겠네요.
안 돼, 그 돈 돌려줘. 그건 치료비란 말이야.
아, 아니, 무슨 일이에요?
할머니,
실밥이 풀렸나 봐요. 이러면 생명이 위험합니다.
할머니 왜 그래?
괜찮아. 내가 죽으면 장기는 전부 기부할게요.
할머니,
내가 바라는 건 원희가 좋은 집에 입양돼서 매일 따뜻한 밥을 먹고 공부도 하고 나중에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거, 그거 하나뿐이에요.
할머니, 할머니, 날 떠나지 마.
봐, 이게 뭘까? 원희가 좋아하는 사탕이야. 울지 마, 원아.
살려주세요. 할머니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회장님, 여기입니다.
할머니 좀 살려주세요. 할머니, 우리 할머니 살려주세요.
내 아들.
살려주세요. 우리 할머니 살려주세요.
아들.
살려주세요.
유진수 회장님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김비서, 당장 제일 좋은 의료진을 데려와.
할머니 살려주세요.
무조건 살려야 해.
네.
할머니 일어나봐. 우리 할머니 살려주세요. 할머니, 깼어?
원아, 몸은 괜찮아?
난 다 나았어. 할머니가 일주일이나 잤어. 나 너무 놀랬잖아.
그래. 이분들은 누구야?
원희 친부모예요.
할머니, 우리 집에 가자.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어르신.
이건...
들어가요.
환영합니다, 어르신.
이 별장은 산 근처에 있어서 공기도 맑고 조용해요. 노년을 보내기에 딱 좋아요.
맞아요. 국내 곳곳에 집과 차를 준비해 놨어요. 기후에 따라 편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 이건 한도 없는 카드예요.
아, 아유, 됐어요. 나 같은 시골 사람한테 이건 너무 과분해요. 난 시골에 돌아가야죠.
나도 같이 갈 거야. 할머니가 있는 곳이 바로 내 집이야.
이러지 마, 원아. 넌 부모님이랑 함께 살아야지. 할머니랑 살면 폐물 주우며 살아야 해. 원희를 키워주시고 간도 이식해주시고 원희를 두 번 살리셨어요.
싫어.
이제부터 우리 집안의 어르신으로 모실게요. 저희 친어머니라고 생각하고 효도할게요.
앞으로 유성그룹 전체가 성심껏 모시겠습니다.
아유, 보답을 바라고 한 게 아니에요.
할머니가 싫다고 하면 밥 안 먹을 거야.
밥 안 먹으면 안 돼.
그래, 원이 말 들을게.
할머니가 동의했어. 와, 신난다. 동의한 거야.
어머니!
어머니. 어.
큰 사모님.
아유, 아유, 일어나요. 얼른 일어나요. 이러지 마세요. 아, 일어나요. 얼른 일어나요. 아유, 이러지 마세요.
<laughs> 너무 좋아, 할머니. 우리 영원히 같이 살자.
좋아.
<laughs>
같이 살자.
변기는 사용하고 나서 매번 닦으라고 했잖아. 돈 받았으면 똑바로 해.
어? 태도가 왜 그래?
얼른 가서 닦아.
처음엔 분명히 애만 보면 된다 그랬잖아요. 식구들 밥까지 차려줘야 한다는 얘기는 없었어요.
애 밥 만드는 김에 같이 차리면 되잖아.
그러니까 전 어제도 새벽 두 시에 잤는데 다섯 시에 깨우는 건 너무하잖아요. 시골에서도 이렇게까지 부려먹진 않겠어요. 파출부 인생 삼십 년에 이런 집은 정말 처음이에요. <laughs> 그만둘게요. <laughs> 꺼져! 파출부 주제에 어디서 큰 소리야? 너 아니어도 사람 많아!
하, 이번 달만 해도 벌써 여섯 명이나 그만뒀어. 다들 우리 집에 오려고 안 해. 아빠, 엄마, 아니면 두 분이 고생 좀 해줘.
에, 우리 나이 들어서 애 볼 여력이 없어.
아, 아이, 네 시어머니가 퇴원했다면서? 그 여자 불러와.
그 시골 여자는 더러워서 싫어.
아유, 됐어.
나랑 네 아빠가 잘 지켜볼게. 똑바로 안 하면 가만 안 둬.
에, 그러자.
있잖아, 만들기 수업에서 내가 할머니 주려고 선물 준비했어. 할머니 좋아해 줄 거지?
원이가 만든 건 다 좋아. 이건 금이잖아. 너무 귀중해. 받을 수 없어.
할머니가 안 받으면 학교 안 갈 거야.
어머니, 허리가 안 좋으셔서 특별히 드림폴 시트로 바꿨어요. 누워보세요. 좋네. 복신한데 비싸겠지? 안 비싸요. 십만 원 정도예요.
그리고 인삼이랑 녹용이에요. 드시고 몸보신하세요.
괜찮아. 난 아주 건강해. 장보러 다녀올 거야. 저녁에 내가 밥 해줄게.
좋아요.
여보세요?
엄마, 주영이 좀 봐줘.
전에는 내가 주영이 잘 못 본다고 쫓아냈잖아. 난 안 가.
오 년 전 일은 더 이상 얘기하지 마. 오 년 동안 할머니 노릇 한 번이라도 했어? 버려진 애를 챙기느라 손자는 나 몰라라 하고 말이 안 되잖아.
원희는 버려진 애가 아니야. 원희의 친부모를 찾았어.
그래요? 우리가 데리러 갈게요. 지금까지 키워준 거 받아내야죠.
안 돼, 안 돼. 내가 지금 갈게.
오는 길에 장 좀 봐와서 바로 밥 해줘요.
할머니, 가지 마. 난 할머니 없으면 안 돼. 가지 마. 난 할머니 없으면 안 돼.
원희 착하지? 주영이 만나고 바로 올 거야. 응?
누가 할머니를 괴롭히면 나한테 얘기해. 이젠 내가 할머니를 지켜줄 거니까.
다 컸구나, 우리 원희.
걱정하지 마. 별일 없을 거야. 아, 어머니, 아드님 양현이 아이티 회사 운영하고 있다면서요?
아,
그 회사에 투자할게요. 회사 운영이 쉬워지고 나면 어머니랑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고마워, 진수야. 얼른 가서 이 소식을 전해줘야겠어.
엄마, 들어와.
잠깐, 이 가방은 버려요. 집 더럽히지 말고.
이건 내 옷인데. 아,
일하러 온 건데 무슨 다른 옷이 필요해요? 앞치마만 있으면 되지.
맞아. 시골에서 가져온 옷 집에 들이지 마요. 냄새 나니까. 얼른 버려요.
주영아, 할머니 알아보겠어?
냄새나 없애버려!
우리 주영이 똑똑하기도 하지.
우리 착한 주영이. 왜 그러고 서 있어요? 얼른 밥해요. 왜 앉아요?
그럼 난 어디 앉아?
일단 주영이 밥 먹이고 남은 음식이나 먹어요. 어차피 시골에서는 남은 음식 주워 먹잖아요.
밥이나 먹여요.
자, 주영아, 밥 먹자. 꺼머니만 뱉어.
시끄러워 죽겠네.
아, 주영아, 할머니 머리에 뱉으면 어떡해.
우리 할머니 아니야. 엄마가 그랬어. 우리 집 하인이라고.
애한테 그렇게 가르쳤니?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요? 가위로 잘라버리면 되잖아요.
<laughs>
아, 내 머리카락!
대머리 됐대요.
늙은 과부가 머리 좀 잘리면 어때요?
대머리 됐대요. <laughs>
왜요? 머리 예쁘게 하고 시골 호라비들 홀려보시게?
이게 무슨 상황이야?
가위로 잘라버리면 되잖아요.
이게 무슨 상황이야?
어머님 좀 봐. 별것도 아닌 일로 애를 혼내잖아.
아니야.
됐어, 엄마. 여긴 시골이 아니야. 수준 떨어지게 굴지 마. 귀찮아 죽겠네. 대박 소식이 하나 있어. 유성그룹에서 내 회사에 투자한대.
유성그룹? 최고 재벌 유진수의 회사?
에이, 물론이지. 당연한 걸 묻고 있어. 유성그룹이면 투자 금액이 클 텐데 얼른 말해봐.
무려 사백억이에요. 우리 회사 규모를 무려 열 배는 늘릴 수 있겠어요.
정말? 우리 집안이 드디어 꽃피게 되는구나.
사백억 투자받으면 이제 우리도 상류사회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야.
너무 잘 됐구나. 진수가 약속 지켰네. 너한테 투자하기로 약속했었거든.
진수라고요? 그분은 말이에요. 국내 금융업 일 순위 재벌인 유진수 회장님이란 말이에요.
사돈 같은 시골 출신은 그분한테 파리만도 못한 존재예요. 어디서 감히 아는 척하고 있어?
사실이에요.
헤, 내 조카가 유성그룹 계열사 부장으로 있는데 그 아이가 회장님한테 투자 제안을 했나 봐.
맞아요. 요즘 네 아버지가 네 회사 때문에 많이 뛰어다녔어. 염치도 없이 공로를 가로채려고 해?
장인어른 마음에 두지 마세요. 엄마는 시골 사람이라 허영심이 많아서 그래요. 엄마 뭐하고 있어? 아, 얼른 장인어른께 발 씻을 물 좀, 좀 떠다 드려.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사실이라니까.
얼른 가요.
아, 난 사실을...
아, 가요, 얼른.
아, 그래.
자, 밥 먹자.
<laughs> 직접 좀 시켜줄래요? <laughs>
<laughs> 감히 내 남편을 유혹해? <laughs>
아니에요.
할머니!
왜 그래, 원아?
꿈에 사람들이 할머니를 괴롭혔어. 할머니 보러 갈 거야.
엄마 아빠랑 같이 가자.
응.
가자, 어르신을 뵈러.
네.
빨리 몰아주세요.
네, 도련님.
우리 할머니를 괴롭히는 사람은 반드시 백 배로 갚아줄 거야.
다음은 어떻게 되나요? FlickReels 다운로드.